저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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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로 나가냐? 어디 진짜 진짜로 나갈 거야? 어나 진짜 나가. 천하의 신성우가자 갔다. 아 겁나니까. 안녕. <목소리> 형이 둘다 봐야 되는 거죠? <목소리> <목소리> 내가 저러고 <잘 오고> 있었구나. 뭐 <목소리> 운전이 한거 이게 뭐 처음이죠. 아침에 일찍 출근해야 되고. 그럼. 애들하고 같이 시간을 보내지 못하니까 만나자 정도나 뭐 이렇게 했던 것 같은데 빼고는 혼자 네, 처음이 처음이면 진짜 힘들 텐데 자, 아닌 거 떨어지겠다 <laughs> 아, 환절 어요 엄마. 엄마. 이거 뭐야? 어. 이 이거 뭐야? 어? 이거 뭐야? 일단은 관심을 딴 대로 돌리는 게 최고예요. 무조건 그냥. 나름 노엇를 뭐 찾으셨군요. <laughs> 이거 뭐지? 아야. 아야. 아니야. 아니야. 아, 아, 아 엄마, 엄마. 엄마. 어? 엄마. 아빠 안 보이나 봐. 봐봐. 봐봐. 응. 현아 이거 뭐야? 안중에도 없어졌고 엄마 뭐 찾는 거야? 엄마, 어. 아빠 투명 인간이야 엄마, 응. 엄마, 엄마, 엄마! 아, 엄마 저기 오늘 저기 휴가야. 혹시게 아, 아. 해주자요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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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나는 저걸 딱 보면 반준이가 이제 평상시에 엄마랑 많이 가까웠는지 아빠랑 많이 가까웠는지 맞아요. <laughs> 딱 안겼을 때 저거 딱 5초만 보면 알수 있어. 재욱 <laughs> 씨는 저거보다 조금 나아요 상황이? 어, 나중에 제집 나오면. <laughs> 사실 육아는 요령이거든요 요령. 보고 배워야 돼지 요령이 형이 지금 많지 않아서. 네, 아이야. 얼음 얼음니까 얼음 벌음니까 저런 그 애한테 얼음을 먹이는 거야? 아니 근데 초째도 그렇고 초째도 그렇고 <laughs> 잘 먹어요. 얼음 <laughs> 줄까? 얼음? 자, 시원하게 정신 차립시다. 그래야 하겠지? 진정하고. 머리를썼다어 그래. 네, 얼음 넣나 그럼 얼음으로 안 해. 응? 음? 먹고 싶냐? 응. 얼음을 주면 일단 행동이 딱 멈춰요. 아 입안이 얼얼해서 그런가? 시원하니까 일단. 그래서 뭐 하면 이제 저의 나름대로 방법은 아 얼음? 얼음을. 시원하게 정신 차립시다. 그래야겠지? 진정하고. 머리가 섰다. 시원해 이제? 정신 좀 들어. 응? 자. 시서 어? 지 모습이 딱 시하는 모습인데 お金がいるんだ